그리스도의 일꾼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 고린도전서 사 장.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여기서 하나님의 비밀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이다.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나와 아볼로를 예로 들어서 이야기했다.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마라. 이것을 잘 배워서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갖지 말라라고 말한다. 너희가 이미 배부르며 이미 풍성하며 우리 없이도 왕이 되었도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왕 노릇하기 위하여 참으로 너희가 왕이 되기를 원하노라. 내가 생각하건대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된 자 같이 끄트머리에 두셨음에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도다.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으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나 우리는 비천하여 바로 이 시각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 맞으며 정처가 없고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모욕을 당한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즉 참고 비방을 받은즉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도다. 바울은 계속해서 풍자적으로 이야기한다. 우리를 제치고 왕이 되었느냐? 너희가 정말 왕이 되면 좋겠다. 우리도 더불어 왕 노릇하게 말이다. 하나님이 우리 사도들을 끄트머리에 두셔서 우리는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다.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은 사람이 되었으며 연약하고 비천하다. 우리는 이 시각까지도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고 정처 없이 떠돌아다닌다. 그래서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을 부끄럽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고 말한다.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면서 스승은 많아도 아버지는 많지 않다며 자신이 복음으로써 그들을 낳았다고 말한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었으니 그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처로 각 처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디모데를 보내며 자신이 한 말을 그가 생각나게 할 것이라고 말한다. 어떤 이들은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지 아니할 것 같이 스스로 교만하여졌으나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으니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하나님 나라는 말이 아니라 복음의 말씀대로 실천하며 살아가게 하는 능력에 있다. 말재주나 귀신을 내쫓는 힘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로 일어나는 삶의 변화가 하나님 나라의 능력인 것이다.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매를 가지고 너희에게 나아가랴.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랴. 바울은 고린도 방문 때 꾸짖기 위해 가기보다 위로, 칭찬의 목적으로 가게 해달라고 부탁한다.